오늘 드디어 아티스트웨이 시리즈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네.
첫 번째 챕터는요.
빠밤.
<laughs> 네.
자신을 아티스트로 받아들이는 법.
입니다.
네.
이제 저희가 다음 주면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나 자신을 아티스트로 인정하는 법에 대해서 좀 더 훈련, 장기적인 훈련을 오늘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네.
어, 규현님이나 저처럼 직업이 아티스트인 분이 아니시라면 아직도 십일 주간 함께 하셨더라도 어, 나는 아티스트야 라는 생각이 아직 자리를 안 잡으셨을 수도 있어요.
네. 음. 네.
그런데 우리가 계속 얘기해왔지만 우리가 말하는 아티스트는 어떤 거죠?
음. 내 안에 본성인 창조성인 회복된 사람을, 그쵸.
을 의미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티스트로서의 아이덴티티가 어디서 오느냐 하면요.
음. 네.
책에 이런 내용이 있죠.
네. 아티스트로서의 가치란 바로 나 자신과 신, 내 작품 속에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그렇습니다.
음.
내 작품이 돈을 벌어서, 내 작품이 유명해져서 그런 결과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음.
나의 아이덴티티란 내 자신에게 있습니다.
네. 네.
창조성을 가진 바로 내 자신, 그리고 내 자신이 창작해낸, 창조해낸 무언가에 있습니다.
음.
그게 인정을 받든 안 받든, 돈을 벌어왔든 안 벌어왔든 상관이 없는데요.
네. 네.
규현님도 그랬겠지만 저도 이 부분에서 많은 좌절이 있었습니다.
음. 네.
제가 한때 저를 굉장히 좌절하게 했던 몇 년 전에 술자리에서의 대화가 있었어요.
음. 네.
저를 아는 분이 저를 어, 얘는 작곡하는 친구야 라고 소개해줬어요.
음.
그랬더니 그분이 처음 보는 분이 제일 먼저 물어봤던 말이 무슨 곡 작곡하셨어요?
음.
앨범 뭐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네.
그래서 아, 저는 공연 일을 하는 사람이라 앨범은 아직 없어요.
음. 음. 네.
그랬더니 그럼 무슨 작품 하셨어요?
음.
그럼 수많은 뮤지컬 작품 중에 창작물 하나가 작품을 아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네.
뭐 지킬 앤 하이드나 뭐 캐츠 정도 돼야 뭐 사람들이 알지, 맘마미아 정도 돼야 알지.
음. 네. 그렇죠.
어, 말씀드려도 모를 텐데요.
음.
그랬더니 에이 별거 없네 뭐 이런 식의 반응을 하셔서 제가 굉장히 상처를 받고 저희 아티스트로서의 자부심과 아이덴티티가 한 번에 무너진 경험을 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그때는 막 상처 때문에 내가 씨 유명한 작품을 하고야 말리라 막 내가 앨범을 내리라 막 이랬다가 다시 저의 원래로 돌아온 거죠.
음. 네.
그런 결과물들, 그런 사람들이 알아주는 것에 내 아이덴티티가 있는 게 아니라 나라는 존재, 그리고 내가 창조해낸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든 하든 내 결과물들에 나의 아이덴티티가 있다 라는 것에 집중하지 않을 때 우리는 길을 잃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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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결과물들을 내놓잖아요.
네.
아티스트로서 그 결과물이 굉장히 비판받을 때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그 비판이 결과물에 대한 비판이 아니라 저 자신에 대한 비판처럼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음, 맞아요. 네. 아티스트로서의 어떤 게 흔들리는 거죠.
그렇죠.
위치가.
네, 네.
네.
그럴 때 요 말을 기억하면은 조금 이렇게 마음을 다잡을 수 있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우리 모두의 가치란 바로 나 자신으로부터 나옵니다.
네. 음,
내가 만들어낸 결과물이 아니라요.
네,
네. 근데 이것을 잃게 되면요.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아까 얘기했지만 길을 잃습니다.
네,
길을 잃는다는 의미는 창조성이 막힌다는 의미죠.
네,
네. 창조성이 막힌다는 건 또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티스트웨이 시리즈를 함께하면서 조금이라도 창조성이 회복되는 경험을 해보신 분이라면 아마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가지 못할 겁니다.
음. 네.
왜냐하면 창조성이 막힌다는 건 정신적인 죽음을 의미합니다.
네.
때로는 육체적인 죽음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 심한 우울증 상태일 수도 있고요.
음.
그래서 저, 실제로 자살 시도로 갈 수도 있고요.
음.
그렇지 않더라도 정말 생동감이 하나도 없는 무덤 같은 삶을 의미합니다.
네.
자, 그래서 관련된 책의 내용을 조금 규현님 나눠주시겠어요?
네. 자기 양육과 자기 존중은 서로 관련되어 있다.
음.
좀 더 정상적으로 적당히 살라는 다른 사람들의 닥달에 시달리는 자신을 방치한다면 자신을 팔아먹는 셈이다. 내가 내부의 아티스트를 파괴한다면 나는 아마 먹는 데 탐닉하거나 섹스에 빠지거나 계속 성질을 부려댈 것임을 잘 알고 있다. 이런 행동들 간의 관계를 잘 살펴보자. 창조적인 활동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반드시 정상적인 것은 아니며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을 잘 대하는 것도 아니지 않은가. 창조성은 영혼의 산소이다.
음.
창조성 공급이 끊기면 우리는 마치 질식당한 사람처럼 거칠게 반항할 것이다.
네.
네.
<laughs> 네. 이 말이 되게 마음에 들어서 읽을 때마다 제가 웃어요. 창조적인 활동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반드시 정상적인 것은 <laughs> 아니다.
네. 음, 네.
네. 저와 함께 워크숍을 하신 분들이 끝날 때쯤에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네.
이 수업은 정말 누구나 들어야 된다.
음,
왜냐면 우리가 창조성을 회복하는 건 우리의 본성을 회복하는 거기 때문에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런데 우리는 타인의 시선 때문에 지금 읽은 내용처럼 자신을 방치합니다.
음, 네.
그게 나만 불행하게 하는 게 아니라 또 결국 타인을 불행하게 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잘 대하지도 않아요. 창조성이 막혔다고 해서.
음, 네.
그러니 회복하지 않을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그렇죠.
지난주에 혹시 오션님 후기 들으셨어요?
네네.
방송에서? 네.
네.
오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티스트웨이 과정은 평생 해야 할 과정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우리의 십이 주 과정은 평생 하기 위한 트레이닝의 시작 과정입니다.
네.
네. 십이 주간 짠 하고 창조성이 회복되는 게 아니라 이건 마치 한 번 운동하고 근육을 만들어서 평생 그 근육이 유지되길 바라는 거랑 같은 거죠.
음, 네.
그래서 앞으로 계속 창조성의 회복을 의도하기 위해서 우린 이렇게 십이 주간 트레이닝을 한번 받는 거고요.
네. 네.
그것을 계속 유지하지 않을 때 우리는 언제든 근육이 없어지고 살로 바뀌듯이 말랑해지듯이 창조성이 막힌 삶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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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책에 제가 정말 사랑하는 문장이 있습니다.
네. 네.
읽어주시겠어요?
아티스트가 된다는 것은 자기가 아닌 다른 사람이 되려고 애쓰지 않는 것이다.
이겁니다. 네, 우리가 평생에 거쳐서 해야 할 작업이 있다면 단 하나입니다.
음. 네.
내가 되는 것.
네.
이런 얘기 했었죠, 우리.
네.
나로 사는 것. 근데 나로 살려면 내가 누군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음. 네.
네, 그래서 타인의 안내가 아닌 각자 내면의 안내를 받아야만 내가 누군지 알 수 있습니다.
음. 네.
타인의 안내들은 도구입니다.
네.
저의 방송도 도구이고요.
음.
정말 중요한 안내는 내 내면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내가 되는 것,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되려고 하지 않는 것은 정말 평생에 거쳐 해야 할 유일하게 의미 있는 작업입니다.
네.
제가 느낌표를 여섯 개나 붙였습니다.
네.
얼마나 강조하고 싶은지 모릅니다.
네.
<laughs> 자, 이번엔 두 번째 챕터 볼까요?
네.
네.
성, 성공 후의 유혹.
네. 책을 읽어주시겠어요?
네. 내 경험에 따르면 창조적인 성취에 이르는 것은 또 다른 불안의 시작일 뿐이다.
음.
우리가 원하는 곳에 도달하는 순간 그곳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네. 나름 원하는 것을 한 번씩은 규현님도 이뤄보신 적이 있죠.
네. 그럼요.
그리고 미움받을 용기편에서 이 얘기를 나눴었죠.
네. 네.
그 무언가 이루고 난 기쁨이 확 한바탕 소용돌이치고 나서 사라지고 난 후 우리는 똑같이 다시 질문하죠.
음. 네.
이제 뭘 할까, 할 것인가.
무엇을? <laughs>
<laughs> 책에는 이 이제의 따옴표가 있었어요.
네.
이제 뭘 할 것인가.
음.
<laughs> 원하는 걸 이루었으니.
네.
그래서 목표를 향해 달리고 나서 목표를 이루면 행복할 거라고 믿었던 사람은요.
음.
아마 굉장히 절망하게 될 겁니다.
네.
네, 우리가 할 일은 목표를 이루는 과정에서 행복하는 거죠. 네, 결과가 행복을 주지 못합니다.
네. 음.
결국은.
네.
그래서 창조성이 회복된다는 건 언제든 무엇이든 새로 시작한다는 의미입니다.
음.
내 나이가 칠십이건 이십이건 오십이건 언제든 새로 시작하는 겸손함, 그리고 또 새로 시작하는 초보자의 마음, 그리고 언제나 새로운 모험을 떠나는 두려움과 설레임을 겪게 된다는 말입니다.
네. 음. 네. 네. 네, 네.
이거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그쵸.
네, 결국 나의 검열관, 나의 좌뇌가 원하는 안전함이 내 인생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을 예정이란 말입니다.
음. 음. 네, 네.
규현님 이 말이 어떻게 느껴지세요?
어, 저는 그 안전함이 약간 지루함으로 인식이 되어서 저는 모험하고, 네, 항상 이렇게 목표를 이루는 것보다 그 과정들을 경험하는 것, 네, 그 경험들을 즐기고 그것을 일상으로 받아들이는 경험이 저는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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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정신적 금수저께서는 창조성이 회복된 삶이 아주 탄탄하게 다져가는 중이시기 때문에 안전보다는 모험을 선택하는 게 행복하다는 걸 이제 뼛속까지 알고 계신 거죠.
음. 네. 네. 네.
네. 저도 이 문장을 다시 이렇게 대본을 쓰면서 아, 내가 여든이 돼도 지금처럼 살고 있다는 말이야?
음.
살아있는 내내 나는 도전하고 초보자처럼 설레고 두렵고 계속 새로운 시도를 할 거라는 거지 라는 게 새삼 굉장히 설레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또 두렵더라고요.
음.
내 인생에 안정감이란 없구나.
네. 음.
<laughs> 어쩌면 네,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잠깐씩 꿈꾸었던 그런 안정감은 평생 없는 거구나.
맞아요. 네. 네. 그렇죠. 음.
그런데 너무 멋지다. 가슴 뛴다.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 그런 생각도 해봐요.
네.
지구가 계속 돌아가고 있잖아요.
네.
그 돌아가는 지구 속에서 안정감을 찾을 수가 없는 거죠. <laughs> 우리는 그 돌아가는 지구 속에서, 네, 같이, 네.
네. 네. 아, 뭔가 설득력 있어요. <laughs> 이상하게 말이 되고 설득력이 있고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지구와 하나가 되어야죠.
그럼요.
지구인인데요.
네. <laughs>
네, 우리 규현님이 전에 하신 얘기 있잖아요. 언젠가 방송에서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 뭔가 맛있는 <laughs> 것을.
네.
네, 우리가 이 방송을 듣고 창조성이 회복되는 경험을 한 번이라도 느껴보셨다면 아마 우리는 이 평생 그 여정을 즐기고 싶으실 겁니다.
음. 네.
원하는 것을 했을 때, 그리고 도전할 때의 기쁨, 성취해낸 것보다 도전 자체에 대한 기쁨, 그리고 원하는 것을 하겠다고 허락해줄 때의 그런 충만함, 그것들을 누리셨다면 너무나 두려울 수도 있지만 안정감이 없는 삶이라는 게 너무나 멋진 삶이 계속 우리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좋습니다. 이제 세 번째 챕터를 볼까요?
네.
세 번째는
스포, 스포츠를 통한 수양.
입니다.
음.
규현님에겐 또 이게 굉장히 잘 몸에 또 붙어 있을 거라 생각돼요.
네.
저보다는.
네, 네. 요즘 쉬고 있잖아요. 그 연휴가 계속되는 기간 동안에, 네, 저도 약간 요가를 안 하고 있는데, 어, 막 몸이 근질근질.
네. 네.
네.
하, 규현님 플라잉 요가 하시잖아요. 날아다니시는.
어, 아, 요즘은 플라잉 요가 안 하고요.
<laughs> 네.
네. 다른, 네, 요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겁나 멋지십니다.
네.
근데 <laughs> 이효리 또 나왔다.
이효리만큼은 못합니다. <laughs>
<laughs> 네, 이 챕터의 제목이 스포츠를 통한 수양입니다. 네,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봅시다.
음.
네.
네. 창조성이 막혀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머리로만 생각한다. 창조성의 지속적인 회복을 위해서는 머리에서 벗어나 일 자체로 뛰어들 필요가 있다.
음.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몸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네, 몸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이 표현 되게 좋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책에는 제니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쭉 나오다가 마지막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
음.
제니는 몸이 아니라 정신을 위해 달린다.
음.
그녀가 일상 속에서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고 어렵게 꼬인 일을 쉽게 처리하는 것은 건강한 정신 덕분이다.
음.
자신이 처한 어려움이 우주 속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새롭게 바라보는 것이다.
네, 자신이 처한 어려움이 우주 속에서 지구 바깥에 나가서 어떤 위치에 처해 있는지를 바라보게 해주는 것이 바로 몸, 몸을 사용하는 사람들, 스포츠를 통해 수양된 사람들이 가능하다는 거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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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무슨 얘기냐? 무언가 답이 안 찾아질 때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앉아서 답을 찾지 말고 나가서 뛰고 걷고 움직여야겠죠.
음, 음, 네,
그럴 때 우리는 좁은 시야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아티스트웨이 삼 주차에 팔십 세의 내가 지금의 나에게 쓰는 편지를 내드렸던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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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었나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네, 팔십 세의 내가 되어서 지금의 나를 바라보면요. 누구나 우리는 시야가 넓어지는 체험을 합니다.
음, 네,
팔십 세의 나는 아무래도 지금보단 훌륭할 테니까요. 다 알았을 테니까 훨씬 너그럽고 크게 볼 수 있는 시야가 생기죠.
네, 네, 음, 네,
그래서 문제에 갇히지 않고 주변을 두루두루 볼 수 있고 훨씬 더 여유로운 말을 해줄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는 것처럼 몸을 움직일 때도 우리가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책에는 조감이란 말이 나옵니다. 우리 건물의 조감도 이렇게, 이렇게 모델 그림 이렇게 그려놓잖아요.
네, 네,
건물 그림 그린 것처럼 이 책의 얘기처럼 우주로 올라가서 나를 조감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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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내려다보는 거죠.
네.
네, 어, 제가 우울증 편을 다룰 때도 운동이 꼭 필요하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네.
네, 몸을 안 움직이면 정말 우울증 환자들은 생각에 빠져 죽습니다. 그것도 부정적인 생각만 미친 듯이 확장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빠져나오려면 몸을 움직이는 수밖에 없고요.
네. 네. 음.
몸을 안, 안 움직이면 정말 너무 자연스럽게 죽음을 향해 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네. 음. 음.
네, 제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죠. 명상은?
행위가 아니라 상태이다.
네, 우리가 보통 명상한다라고 말하는데 그게 어떤 행위, 무브가 아니라 명상은 상태입니다.
음. 네. 네. 네.
어떤 상태냐면 깨어있는 상태죠. 그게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음.
현재에 지금 내가 살아있는 걸 느끼는 걸 말하는 건데요.
네.
그러려면 생각에 빠져 있으면 안 되죠.
네.
네, 내가 지금 뭘 보고 있고 뭘 느끼는지 감각이 살아있는 상태가 바로 깨어있는 상태인데 깨어있는 상태가 되는 가장 쉬운 방법이 현재 내 몸에 집중하는 겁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우리 명상할 때 제일 쉽게 시작하는 게 호흡에 집중하세요. 뭐 코로 호흡이 들어가고 나가면 집중하세요 라는 말 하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지금 여기 내 몸이 존재하는 것 외에 나머지 생각들은 모두 사실은 허상입니다.
음.
그렇죠.
네.
과거에 있었던 일이든 미래에 일어나지 않은 일이든 허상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쓸데없는 과거와 미래의 생각들에 물을 주지 말고 현재로 살려면 방법은 하나입니다.
음. 네.
내 몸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네.
네, 책에 표현했던 대로 무엇보다 먼저 몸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몸속으로 들어가. <laughs> 네.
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어떤 생각이 골몰하다가 몸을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그 생각에서 탈출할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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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답은 탈출했을 때 찾아오죠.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정말 그때 몸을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전혀 의도치 않았던 생각들이 나오고 정말 모닝페이지를 쓸 때처럼요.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몸을 움직여 보시라는. 네.
네, 네.
그리고 몸을 또 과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또 머리를 움직여 보시라는.
네. 그렇죠.
네.
균형 잡아야겠죠.
네.
그래서 정말 스포츠를 통한 수양입니다.
네.
몸을 움직이는 것 자체가 깨어있는 상태, 현재에 있을 수 있는 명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세 가지 챕터에 대해서 숨가쁘게 또 오늘 나눠봤고요.
네.
자, 이제 과제 나가볼까요? 여러분 이제 다음 주엔 과제가 없어요.
네.
네, 과제를 이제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반겨주십시오.
네. 네. 네.
네, 첫 번째 과제는 여전히
모닝페이지와 아티스트 데이트입니다.
네, 다음 주에 과제가 사라지더라도 아티스트웨이 시리즈가 사라지더라도 여러분의 창조성이 회복되는 평생의 여정에 모닝페이지와 아티스트 데이트는 함께 하셔야 합니다.
음, 음. 네. 네. 네.
네, 규현님은 어떠신가요, 요즘은?
네, 저도 여전히 모닝페이지와 아티스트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요.
오, 네.
네, 아티스트 데이트가 저는 굉장히 유용합니다.
네.
네, 특히 농사 지을 때.
그 기쁨이 훨씬 배가 되지 않나요? 안 그래도 하셨을 거지만 하실 때 더 적극적이 되고 더 기쁨의 감각이 더 촉수가 많아지죠.
네. 네. 어, 네. 음. 네.
네, 저는 지난주에 우리 워크샵 커플이 있어요.
음.
커플이 결혼식을 하시는데 사회를 저에게 맡기셔서 주례 없는 사회, 아, 결혼식이었는데 제가 사회를 맡아서 그래서 목포에 갔는데 하루 일찍 가서 목포에 또 명물이 유달산 아니겠습니까?
와. 오. 네, 네. 음. 네.
유달산에 다녀왔습니다.
네.
아주 그 초록초록초록을 한 몸 가득 담고 저의 입에서 정말 신기한 감탄사들이 계속 나왔어요.
음, 네. 음. 음.
까르까르 까르르 뭐 캘캘캘 막 이런 <laughs> 이상한 말들을 하면서 또 조각공원이 있어서 조각공원을 갔는데 참 나이 들었다 느낀 게 어릴 때는 조각공원이 그 작품이 좋은지 몰랐어요.
음. 네. 음.
근데 지금은 다 들어오더라고요.
음.
그 사람의 의도한 건 그 조형물의 질감, 느낌, 이 그 추상적인 것에서 모든 게 느껴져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자, 모닝페이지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드리면요.
네.
저희 워크샵 끝나고 있는 심화반 수업에서 두 분이 이제 모닝페이지를 쓰기가 싫어졌다.
네. 음.
좀 부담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유를 찾아보니 어떤 게 있었냐면요.
네.
우리가 모닝페이지를 쓰다 보면 모닝페이지를 통해 답을 얻거나 교훈을 얻거나 또는 내 삶에 이득이 될 만한 무언가를 찾아내거나 또는 지금 뭔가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감정이 정리되어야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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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닝페이지를 통해 정리가 되었으면 좋겠다.
음.
이런 의도들이 생겨납니다.
네.
그러면 쓰기 싫어집니다.
음.
뭐냐면 청소해야 돼랑 똑같거든요.
네.
그래서 의도하지 않고 그냥 쓰는 게 중요합니다.
네.
아주 무심히 손을 뻗어 그냥 모닝페이지를 잡고 노트를 잡고 그냥 펜을 잡아서 그냥 쓰시기 시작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모닝페이지에 이런 내용을 써야지 자체가 이미 쓰기 싫어지실 수 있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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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 역시 아, 내일 아침 모닝페이지에 이 내용을 정리해야겠다. 오늘 겪었던 이 일에 대해서 좀 정리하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잤는데 다음날 일어나면 막상 그 말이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다른 얘기가 나올 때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주 편안하게 아무 의도 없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래야 답을 찾을 수 있어요.
네. 네.
아까 중요도를 낮추라처럼 해야만 한다는 생각이 없을수록 원하는 걸 손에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자, 두 번째 과제는요, 이것입니다.
네. 앞으로 자신이 바꾸려는 생활 방식 다섯 가지를 적는다.
네, 저는 이 대본을 쓰면서 지금도 실천하고 있지만 지금 갖고 있는 소유보다 더 늘리지 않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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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더 많이 소유하지 않겠다.
음. 네.
가구도 물건도 책도 이런 목표를 세웠고요.
네. 네.
그리고 더 적게 일하고 더 죄책감 없이 오래 놀겠다.
음.
<laughs> 지금보다 더, 더, 더 많이 놀겠다.
음. 네.
이런 생활 방식도 적어봤습니다.
네.
기현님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중요도를 낮춘다. 합니다. <laughs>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는 그 의무에서 저도 벗어나려고 합니다.
아하! 네. 네, 무심히 그냥 즐겁게 슥.
네. 네. 네.
네.
아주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세 번째 과제는요. 다 연결됐어요.
네.
이, 삼, 사 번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세 번째는요.
네. 다음 육 개월 동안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한 계획을 다섯 가지 적는다.
네, 예를 들면 뭐 수강하고 싶은 과목, 나에게 제공할 물건이나 뭐 장소, 아티스트 데이트, 나만을 위한 휴가 등등등의 육 개월 안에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음. 네. 음. 네. 네.
육 개월 아니면 올해 말까지거든요.
네.
올해 말까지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계획으로 규현님은 어떤 게 있으신가요?
음. 네. 저는 체력을 무심히 쌓는다. <laughs>
지금도 충만하십니다, 규현님.
네. 아, 계획하는 게 있는데요.
네.
그 계획함을 이루기 위해서, 네.
네. 혹시 요가 자격증?
아니, 그건 아니고요. 네.
철인 삼 종 경기? <laughs>
어, 네. 그 곡을 계속 쓰고, 네. 글을 쓰는 작업들을 저도 이제 하려고 하는데, 네.
아, 네. 아, 맞, 네, 맞아요. 네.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체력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네네.
근데 그 체력을 열심히 쌓기보다는 무심히 쌓을 예정입니다.
규현님은 정말 훌륭한 <laughs> 아티스트의 수강생이십니다.
네.
<laughs> 네, 저도 올해 말까지 저를 위해서 저를 성장시키기 위한 계획으로 저도 운동을 넣었습니다.
음, 음, 네.
체력을 업을 시켜야 되는데 제가 요즘 굉장히 열심히 살이 찌고 있어요.
네.
지금 오늘 많이 붓긴 했는데 자다 일어나서 제가 같이 사는 친구가 생긴 이래 <laughs> 무지하게 먹어대고 있습니다.
음, 네.
둘이 같이 사니까 참 잘 먹더라고요.
음, 그쵸.
또 잘 먹, 네, 그리고 서로 서로 뭐, 이거 좀 먹어봐, 이것 좀 먹어봐 하면서 서로 열심히 둘이 챙겨대고 <laughs> 있습니다.
냉장고가 빌 일이 없죠. 네. 음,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엄청 살이 찌면서 심지어 제가 규현이 무슨 말도 들으셨는지 아세요?
아, 좋은 일인데요, 그거는. 음,
제가 한 달 만에 만난 살 얘기가 많은데 같이 산 친구에게 너는 정말 절제하는 것 같다라는 <laughs> 말을 들었어요.
네.
근데 저는 과식이 나의 힘이고 기쁨이라고 믿고 살았던 사람이고 정말 잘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난 정말 절제하고 살았구나 <laughs> 라는 걸 정말 느끼고 더 부지런히 열심히 먹기 시작했거든요.
네. 네.
아, 그리고 둘이 같이 먹으니까 즐거우니까 또 더 맛있게 잘 먹고 있는데 놀라운 건 살이 찌면서 체력이 붙기 시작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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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배가 많이 나오고 <laughs> 있는데 이제 이 상태로 운동을 하면 체력이 굉장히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 있고 제가 너무 오래 혼자 살면서 정말 너무 적게 먹었다는 걸 알았어요.
음, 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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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절제하시면서 살았군요.
네, 필요 이상을 먹지 않아서 기운이 없었던 거구나 라는 걸 알고 요즘 또 먹는 기쁨을 누리고 있고 체력을 업시킬 예정입니다.
음, 네. 네. 네.
그리고 아주 재밌는 스터디 모임을 진행 중인데 지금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책을 읽고 같이 스터디하는 게 아니라 그 책을 읽은 내용을 다양한 방식으로 지금은 뭐 그림을 그린다거나 선을 긋는다거나 느낌으로 표현한다거나 하는 좀 다른 방식의 스터디를 지금 진행 중이에요.
음, 음, 네. 네. 음, 네.
요 어떤 실험 중인 건데 이 실험이 성공하면 정말 더 많은 사람들과 아주 재밌는 창조적인 스터디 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음, 오, 어, 기대됩니다.
이런 계획을 갖고 있고 준비가 되는 대로 coming soon 카페에서 공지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네 번째는요. 계속 또 연결되는데 처음에는 생활방식 다섯 가지, 두 번째는 육 개월 계획이었고요.
네. 네. 음. 네.
이번에는 나를 키워갈 일주일간의 계획입니다.
음. 네.
당장 이번 주 한 주간, 다음 주 목요일이 돌아오기 전까지 자신에게 해줄 사랑스러운 일.
네.
<laughs> 이 표현 너무 좋아요.
음. 네.
사랑스러운 일을 정하고 이번 주 안에 해보는 겁니다.
네. 네.
규현님은 어떤 걸 정해보셨습니까?
저는 제 눈에 어, 없어질 꽃들을 더 많이 담을 예정입니다.
크, 네.
네.
정말 찰나라서 아름다운 꽃들을 더 많이 눈 속에.
네. 네.
네, 저 요즘에 좀 힘든가 봐요. 계속 비슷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네. 네.
저는 덜 일하고 <laughs> 더 많이 쉬기.
음. 네.
네.
열심히 일한 라라님, 쉬어라. 네.
네, 이번 주에 또 일정이 너무 빡빡하고 제가 또 유월 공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갑자기 겁이 나더라고요.
<laughs> 네.
이걸 다 소화할 수 있을까.
음.
그래서 더 무리하지 않고 정말 자꾸 자꾸 많이 쉴 수 있고 몸이 무리될 때 바로 스탑할 수 있으려고 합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도 굉장히 의미 있는 과제인데요.
네.
뭐냐면요.
내면의 아티스트에게 격려 편지를 써서 붙인다. 당신의 아티스트는 어린아이이고 칭찬과 격려와 축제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laughs> 네, 칭찬과 격려와 축제.
네.
<laughs> 네, 좋아하죠.
음. 네.
이게 생각보다 뭐 이런 걸 해 싶은데요.
음. 네.
아주 짧게라도 몇 줄이라도 써보면 생각보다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고 의욕이 솟구치고 뭔가 정말 좋아지실 겁니다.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저도 샘플로 짧게 써봤는데요.
네. 네.
제가 이제 유월에 공연을 하기 위한 대본을 이번 주에 받았어요.
음. 네.
받자마자 너무 설레지만 두렵고 두렵지만 설레고 <laughs> 그리고 너무 많이 힘들까봐 또 체력적으로 딸릴까봐 걱정되고 또 별로 좋은 작품을 못 쓸까봐 두렵고 언제나 그렇지만 이런 감정을 저희 내면의 아티스트가 느끼는 거를 느끼면서 그 아티스트에게 짧게 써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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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음. 음. 네.
뭐라고 부를까요? 내면의 아티스트야?
음.
<laughs> 어, 설레지만 두렵고 두렵지만 설렌다는 거 알아.
<laughs>
그런데 언제나 그랬듯 잘할 거야. 그리고 기대돼.
음.
한 번 더 힘 빼고 작업하는 걸 도전할 기회가 찾아왔어.
음.
음, 즐거운 작업이 되도록 너무 무리하지 않게 일정을 조절하고 너에게 좋은 환경과 컨디션을 만들어주도록 노력할게.
음. 네.
음, 화이팅! 이렇게 저는 써봤습니다.
음. 오, 이 편지가 저에게 써주는 편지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음. 아, 정말요? 네. 네.
네. 저도 그런 결과물을 만들어낸다는 거에 두려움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 조금 더 보태면은, 음, 그 과정을 굉장히 기뻐할 내면의 아티스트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그 과정을 잘 즐길 거잖아.
네. 네. 네.
어, 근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음. 음.
네.
네, 좋습니다. 또 저에게 해주는 얘기 같네요. 그 얘기가.
음, 네. 네.
넌 충분히 잘할 거고 과정 속에 즐거울 거야.
그럼요. 음.
아름답습니다.
네.
여러분도 한번 내면의 아티스트에게 격려 편지를 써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네. 네.
네, 어, 저희가 십일 주간 굉장히 많은 질문에 답을 했었어야 됐고 오늘도 그렇잖아요.
음. 네.
저희 워크샵을 하는 동안 팔 주간 계속 매주 쏟아지는 질문들에 답을 잘 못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네.
불편하기도 하고 내가 뭘 원하는지 잘 모르겠기도 하고 뭐 기본적으로 막 나는 뭐뭐를 하고 싶다 열 개 이상씩 물어보니까 쓰다 쓰다가 막 막히는 경우도 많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런데 그만큼 자신에 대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에 대해 스스로에게 물어보지 않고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음. 네. 음. 네.
그런데 저희가 팔 주 워크숍이 끝나잖아요.
음.
이후에 한 달에 한 번씩 정기 모임을 하는데요.
음.
질문에 쓰는 게 아니라 질문지를 나눠드렸어요.
네.
이 질문지대로 서로 얘기하세요라고 나눠드렸는데 사람들이 받자마자 쓰는 거예요.
네. 음. 음.
질문만 보면 쓰는 이제 훈련이 된 거예요.
네. 네.
네, 그렇게 되는 되게 재밌는 변화가 생겼거든요.
네.
그래서 이 아티스트웨이와 함께했던 지금 오늘도 나갔던 이 수많은 질문들이 언제나 우리가 불안해하고 생각에 빠지거나 과거의 상처에 머물렀다면 바로 이제 거기서 벗어나서 내 안에 창조적인 힘을 꺼내도록, 내가 원하는 것들을 끌어내도록 그 힘을 발휘하고 실현할 수 있도록 이 수많은 질문들이 도울 겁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러니 이 오늘의 과제 다섯 가지도 여러분 무심히 즐겁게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자 이제 마무리해볼까요?
네.
<laughs>
숨가쁘게 <laughs> 달려왔죠.
그러게요.
라라님 목소리도 찾으시고. 네.
네, 많이 이제 정상으로 왔습니까? 아직 갈립니까?
네.
<clears throat> 좋습니다.
네.
네, 규현님 오늘 한 달 만에 함께 하시면서 어떠셨나요?
네. 네. 어, 제 마이크 앞자리가 제 자리인 것처럼 조금 편안하게 <laughs> 느껴졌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마무리를 하자면은, 음, 제가 수업 시간에도 학생들한테 그런 얘기 해주거든요. 그 학생들이 곡을 써가지고 오면 굉장히 쑥스러워하면서 막 이렇게 발표를 해요.
네.
제 앞에서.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아니, 너의 작품을 너가 사랑하지 않으면 누가 사랑해주냐고 자신감 있게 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제가 굉장히 저 자신에게, <laughs> 저, 저, 제가 쓰고 있는 작품에 대해서 약간 부끄러워했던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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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저 자신을 응원하지 않으면, 제 내면에 있는 아티스트를 응원하지 않으면은 아무도 응원해 줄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네, 이렇게 편지를 쓰면서 칭찬과 격려와 축제를 좋아하는 제 내면의 아티스트에게 열심히, 네, 칭찬해주고 격려해줄 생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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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만. 네. 네.
네.
축제를 만들어주고.
네.
좋습니다.
네.
아유, 이렇게 감동적이죠?
네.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되게 감동적이네요.
<laughs>
잠이 덜 깨서 그런가? <laughs> 네. 저는 앞에 나누었던 얘기 중에 요 문장을 한 번 더 읽으려고 합니다.
음. 네.
자기 양육과 자기 존중은 서로 관련되어 있다.
음.
네. 어, 좀 더 정상적으로 적당히 살라는 다른 사람들의 닥달에 시달리는 자신을 방치한다면 자신을 팔아먹는 셈이다.
음. 네.
네, 우리가 끊임없이 반복하는 게 자기 사랑인데요.
음.
자기 사랑이 처음이자 끝이자 시작이자 전부다 라고 제가 엄청 강조하는데요.
네.
도대체 자기 사랑이 뭐냐?
음.
바로 자기 양육이고 자기 존중입니다.
음. 네.
나라는 사람을 잘 먹이고 잘 입히고 잘 가르치고 잘 쉬게 하고 잘 보살핀다는 의미입니다.
음. 음.
한 사람으로서 온전히 존중해주고 네, 보살펴준다는 의미인데요.
네. 네.
음, 자기 사랑을 실천하고 노력하는 분들께 한 번 더 이 내용을 전달하고 싶었어요.
네.
자신을 사랑한다는 말은 정말 아이를 하나 키우듯이 나라는 인간을 키우는 겁니다.
음. 네.
아주 최적으로, 가장 사랑스럽게, 가장 좋은 것들을 공급한다는 의미입니다.
음. 네. 네.
이렇게 타인에게 하듯 또는 나의 자녀를 키우듯 네, 그렇게 나 자신에게 대하면 자기 사랑을 실천하기가 쉬워질 겁니다.
음. 네.
네. 아, 뭔가 오늘은 감동적이에요.
네.
뭔가 어수선한데 감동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laughs> 잠이 아직 안 깨신 건가요?
<laughs> 약간 비몽사몽합니다.
<laughs>
네, 다음 주는 아티스트웨이 시리즈 열두 번째 주로 신념을 회복한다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네. 네.